사람 같지 않지만 아무튼 사람만 사는 도시에서 괴물 같은 스펙의 사람들이 서로 죽고 죽일 때 그 사람들을 통제하며 규칙을 세운 조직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도시의 정점인 머리인데요. 그런데 그런 조직보다 베일에 쌓인 곳이 있다? 소지. 보통은 시작하기 전에 대략적인 설명을 하는데 얘네는 머리보다 더 나온 정보가 없다 보니까 뭐라 할 말이 없기에 그런 부분은 빠르게 넘어가고 현재까지 나온 정보들에 뇌피셜을 살짝 담아서 얘네는 어떤 기술을 가졌는가를 추측해보죠. 소지가 제대로 언급된 건 라우르의 리우 스토리였죠. 리우협회가 방심할 수 없었다가 전부긴 하지만 어쨌든 소지는 리우협회가 자주 써먹는 전법인 정면 돌파 계열에 강하다 정도는 알게 되었죠. 그리고 이 뒤로 몇 날 며칠 동안 언급이 없었는데요. 그러다가 림버스에 와서 료슈가 한마디 얹어주고 뒤이어 묘필두 파우스트까지 소지 출신이라 하니 드디어 소지의 덮밥이 배로 말아진 순간이죠. 다만 저는 이전에 언급했던 영상을 통해서 다른 방법을 통해 추측하기로 했었지만요. 엥? 이게 아무리 뇌피셜 영상이라도 그렇지 지금 소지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정론이군. 정론이지. 우리도 그걸 모르는 게 아니야. 하지만 구작까지는 적어도 몇 개월이나 남았으니 소지에 대한 밥구 정도는 뜯어봐도 되겠죠? 먼저 오피셜로 나온 리우 스토리부터 시작할까요? 리우 협회라 하면 육탄전, 무기 등을 활용하며 화상 공격과 함께 공방일체가 되는 스펙으로 상대에게 빠르게 다가가 섬멸시키는 전술인 이른바 정면 돌파를 주로 사용하는 협회인데요. 소지는 이런 리우를 상대로 비등비등하다 했죠? 그럼 정면 돌파를 카운터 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우선 돌파하는 적을 완전히 막는 방어 굳히기, 다음은 별동대를 활용해 측면을 공격하는 것, 그리고 상대 전력을 분산시키는 정도가 있겠죠. 나와라 만능 특이점! 이 나오면 끝날 얘기기에 그걸 제외하고 본다면 결국 소재의 특징이라면 저런 전술을 택할 만큼 머릿수가 많단 소리죠. 방어, 별동대, 전력 분산 등은 머릿수가 부족하면 그 리우협회에게 간단히 돌파당할 테니까요. 추가로 리우협회의 기술에도 카운터가 있겠죠. 리우는 라우르에선 감정 단계가 오르면 강해졌었고 림버스에선 정신력 회복, 부대 강화가 있었는데요. 아하! 그럼 소지는 침잠 공격을 주로 하는 어디 소지에 침잠 따위를 붙이느냐? 어쨌든 리우 스토리 얘기는 여기까지 해보고 다음은 료슈에서부터 래칭을 시작해볼 건데요. 이미 저처럼 캐릭터성에 주목하신 분이 있군요. 엄지같이 상명하복, 검지처럼 집착하는 게 있고 중지에 가족애가 있고 약지마냥 예술에 미쳐있죠. 이걸로도 료슈를 어느 정도 설명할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서 한 가지 캐릭터성을 추가해야겠군요. 바로 료슈가 어린애에게 살갑게 군다는 점이죠. 강약 약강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약한 자에겐 딱히 약한 모습을 보이진 않았던 료슈였으니까요. 다른 걸 보자면 료슈에겐 잘 뽑히지도 않는데 그럼에도 뽑으려면 각오가 필요한 검이 있는데요. 해당 검이 료슈의 자식으로 만들어진 것 아니냐, 이런 추측은 현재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죠. 추가적으로 뇌행도 거기에 한마디 거들었고요. 지금까지 봐왔던 손가락들의 기술들을 보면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하는 건 이해가 가지만 사람을 뭔가로 바꾼다는 기술도 없었죠. 그럼 지금껏 소지를 머리보다 꽁꽁 싸맸던 이유는 료슈의 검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그랬던 건가?
그런데 단순히 사람을 무기로 바꾼다는 발상으론 앞서 말한 리우협회의 카운터를 치긴 힘들겠죠. 만약 소지가 단순히 강력해서 리우가 막혔다기엔 소지의 특징도 재미도 뭣도 남지 않을 테니까 그걸 배제했을 때 생각해볼 수 있는 소지의 기술은 바로 희생을 통한 하위 개체 생성이 아닐까요? 여기 조금씩 벗겨지는 손가락처럼 육체를 희생해 자식 같은 개체를 생산하는 기술이 있는 거죠. 엥? 그건 복제인간이랑 똑같은 기술 아닌가요? 그러면 머리에 금기를 어기는 꼴이 되는데요. 복제인간 규제. 동일한 인간 두 명은 7일 이상 도시에 존재할 수 없다. R사의 완전 복제와 달리 소지는 자식을 생산해서 동일한 개체에 해당이 안 될 가능성도 존재하거니와 무엇보다 리우랑 싸울 땐 외곽에 체류 중이었기에 복제인간 규제에 걸릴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여기 묘필두 파우스트의 이야기를 섞어보자면 단순히 자신을 깎아 자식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이를 납치해서 자신의 자식처럼 가공을 한 뒤 적당한 때가 되면 무기로 바꿔서 강력해지는 이 손가락처럼 희생과 무기가 공존하는 형태인 거죠. 만약에 소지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조직이라면 리우협회를 고용해서라도 공격할 만한 위협이며 료슈에게 검을 끌어안게 한 장본이기도 할 테니 괜히 얼굴을 들이밀었다가 스포일러가 되어버려 머리보다 더더욱 숨겨진 것도 이해가 가더군요. 과연 소지는 생긴 것처럼 자신을 깎아낸 다음 무기로 변형시켜 강해지는 극악무도한 집단일지 아니면 그저 외곽에서 억까만 당하는 집단일진 다음 스토리인 9장 어쩌면 하편에서 나올 테죠. 저는 그때까지 설정들을 보며 영상각을 재개. 저기요, 조금 있으면 방송 시작인데요. 아, 에반데.